안녕하십니까. 박승호티비의 박승호입니다. 오늘은 이제 부처님 오신 날, 아주 의미 있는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세계 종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원래 종교라는 것은 이제 인간이 사회를 이루고 삶을 영위해가는 그 역사 속에서 항상 종교라는 것은 이제 특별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특히 이제 종교는 인간이 어떤 이상 세계로 나가는 데 있어서 음, 힘을 주어가지고 그 사회를 좀 더 발전시키는 추진력을 갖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그 반면에 그 역작용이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자유로운 사고와 행동을 에, 억압하는 틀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런 사상과 종교는 각 지역의 통일 제국의 통치 이념으로 에, 기능을 했기 때문에 그 지역 세계의 어떤 정체성이라든가 그리고 그곳에 사는 주민들의 일상생활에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뭐 현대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일부 이제 그 사람들은 기복적 신앙으로 이제 종교를 택한 사람도 있고, 또 이제 그 죽음이 두려워서 종교를 만들었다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종교 이야기나 정치 이야기는 끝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간단하게 우리 인류 역사에 또 현대사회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치는 종교, 사 대 종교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우리가 이 표를 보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먼저 이 제가 준비한 그 표를 볼게요. 일단 그 이 세계의 종교인들이 예, 프로스로 볼 때 크리스트교 크리스천들이 약 삼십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지금 뭐 이 변화가 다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슬람교가 이십삼 점 이 퍼센트, 그 다음에 종교를 갖지 않는 것도 이제 종교입니다. 십육 점 삼 퍼센트, 힌두교가 십오, 그 다음에 불교가 칠 점 일, 토독신앙이 오 점 구, 유대교가 영 점 이 정도 되죠. 그래서 우리가 사 대 하면 이렇게, 에, 기독교, 그 다음에 이슬람교, 그 다음에 힌두교, 불교. 신도수가 많으면 뭐 우리가 사 대 종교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러면, 에, 종교인 평균 연령을 보면 이슬람 교도들이 가장 젊습니다. 이십삼 세 정도 되고, 힌두교가 이십육 세, 그 다음에 기독교가 삼십 세, 그 다음에 기타 종교 삼십이, 토독신앙 삼십삼, 에, 무교가 삼십사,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제 한 사십 대 되면 사람들이 상당히 그 좀 겁이 없어진가 봐요, 이게. 그 다음에 유대교가 삼십육 그럽니다. 그래서 가장 그 이제 크게 어필되는 것이 역시 크리스트교가 가장 그 이 많다, 그죠? 그래서 에, 그 우리가 이제 언론 보면 이런 것이 있어요. 에, 바로 이제 그 이 여기가 이제 일 등이 되겠죠, 일 등. 그 다음에 여기가 이 등.
무교는 이제 종교 아니기 때문에 얘가 삼 등, 얘가 이제 사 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이제 그 이 다른 표를 한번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그 당신의 종교가 뭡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예, 많은 사람들이 예, 종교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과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 가장 그 종교를 많이 믿는 나라가 태국입니다. 태국. 그래서 일 위고, 그 다음에 이제 동남아시아에서 인도네시아, 그 다음에 인도, 러시아, 미국, 이 한국도 이제 상당히 됩니다. 한국도 상당히 그 사십사 퍼센트 무신론자. 근데 여기서 이제 종교를 믿는 사람이 사십사 퍼센트 정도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무신론자가 육 퍼센트입니다. 근데 제일 문제는 이제 여기 일본이죠, 일본. 일본이 안 믿는 신자가 많습니다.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보면 그 여러분도 알다시피 그 이 이렇게 안 믿는다는 것은 좀 이제 그 자기, 자기들대로의 생각이 완전히 그냥 그 자기 생각대로 된다는 거죠. 일본 사람들이 꼭 이렇게 해요. 그다음 중국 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육십일 퍼센트입니다. 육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에, 그 현재 그 생활, 그냥 사후의 세계에 대해서는 상당히 에, 그 믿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에, 막말하면 <laughs> 막 사는 인생을 사는 거죠. 왜 그러냐면 사후의 세계 없다, 뭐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이 사람들은 우리가 에, 애교를 할 때도 잘 봐야 됩니다. 이런 중국이나 일본은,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가 애교가 상당히 어렵잖아요. 그런 것은 이제 민족성이나 종교하고 또 관련이 있다, 이렇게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른 것을 한번 더 보면 바로 이제 에, 여기에 이 인구 대비로 보면 지금 인구가 가장 넘버원이 어디냐면 에, 바로 이제 이곳이죠. 중국이 넘버원이죠. 그러니까 여기가 가장 그 무신론자가 많죠. 이걸 우리가 한번 눈여겨봐야 됩니다. 무신론이 많다는 것은 실제로는 이제 이 사람들이 이 현재 생활에 대한 것만 관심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장 현실적이죠. 그리고 이 사람들이 벌써 십사억이잖아요. 십사억. 인도도 마찬가지지만 실제로 십칠 점 구 퍼센트입니다. 이게 이 사람들이 종교가 없다는 거. 이거 상당히 그 문제가 돼요. 그다음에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점 오구 퍼센트, 약, 뭐, 약 일억 삼천이 다 되죠. 어, 이런 사람들이 종교가 없다는 것이 상당히 문제가 돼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사는 나라는 실제로 우리가 잘 경제를 해야 된다. 뭐 이렇게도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계적인 분표, 분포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세계적으로 이제 어떤 것이 이제 가장 그 분포율이 높았는가, 왜 세계는 많은 부분에 있어서 실제로 이제 그 종교가 한쪽으로 치우쳐 있는가, 여기에서 이제 말씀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계 지도를 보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세계 지도를 보시면 어, 실제로 이제 이런 것이 있죠. 어, 여기에 보면 가장 그 많은 네, 그 신도를 가지고 있는 에, 크리스트교에 대한 에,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크리스트교 하면 여기 있죠. 크리스트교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에, 여기에 보면 이제 에, 일본이 바로 이제 여기에 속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에, 크리스트교 문화가 실제로 유럽을 다 휩쓸고 있죠. 예, 표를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표를 보시면 음, 여기에 보면 여기 있죠. 여기에 개신교가 여기입니다. 그래서 개신교는 여기 있죠. 그죠? 그죠? 그 다음에 또 여기도 이렇게 갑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많이 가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실제로는 여기에 바로 이제 개신교, 우리가 이제 십육 세기 초에 종교개혁이 있습니다. 루터파나 칼뱅파나, 그 다음에 이제 그 영국의 국교회 이런 것들이 이제 종교개혁의 그런 축을 이루는데, 여기에 이제 크리스트교가 이렇게 많이 퍼졌다. 특히 이제 미국 같은 데는 왜 개신교가 많냐 하면 이 구교, 유럽의 구교에서 바로 이제 종교의 자유를 위해서 이렇게 이주한 거죠. 이렇게 이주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랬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독교를 믿는 사람이 약, 어, 일억, 아, 이십오억 정도 되죠. 이십오억. 그래서 상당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해야 될 것은 바로 이제 이슬람교가 되겠죠. 이슬람교. 그래서 이슬람교는 실제로 이제 여기에 메카에서 메디나, 여기서 출발합니다. 출발해가지고 주로 이제 이 녹색이죠. 여기에. 여기 보면, 어, 여기에 녹색 부분에 있어서, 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쪽은 다 이렇게. 그래서 이 그 북아프리카 쪽하고 북아프리카, 그래서 북아프리카 쪽 이쪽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서아시아. 그래서 여기가 지금 이슬람교가 가장 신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특히 여기서는 이제 시아파와 수니파 싸움이 항상 있죠. 그래서 시아파는 이제 그 소수입니다. 이란을 중심으로 해서 소수고, 나머지 사우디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그 다수파인 에, 수니파가 이제 주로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것 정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에, 그리고 이제 불교입니다. 불교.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불교를 보시면, 불교는 고타마 싯다르타에서 이제 했고, 특히 이제 우리나라나 일본, 특히 이제 우리나라에 이렇게, 예, 많이 갑니다. 우리나라 쪽이죠. 우리나라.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동남아시아, 그죠? 그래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이제 불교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것은 바로 이제 인도에서는 불교가 이제 처음에 그 브라만교의 차별 때문에 이제 출발한 거죠. 그때 고타마 싯다르타에서 했고, 지금은 약 오억 사천 명 정도의 신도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불교는 브라만교의 차별 정책과 카, 카트 제도의 그런 모순 때문에 고타마 싯다르타에서 이제 비씨 육 세기경에 이제 만들어졌다, 이렇게 알아주면 돼요. 그래서 세계 최대의 그런 인구가 있는 동아시아의 유교 문화와 함께 가장 큰 영향을 끼치고 있다. 그죠? 그 다음에 동남아시아도 마찬가지입니다. 동남아시아. 동남아시아도 여기 보시면 바로 이제 중국은 실제로 불교가 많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도교하고 유교, 특히 도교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동남아시아 쪽은 이슬람도 수용하고 이렇게 했다. 그죠? 크리스토교 뭐 당연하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우리가 이제 불교, 이슬람교, 그 다음에 힌두교가 있죠. 힌두교. 그래서 힌두교를 보시면 힌두교, 힌두교는 인도죠, 인도. 그래서 인도 쪽 힌두교. 힌두교는 이제 그 굽타 왕조에서 출발한 민족, 인도의 민족 불교 종교입니다. 그래서 거기도 마찬가지로 그 다신교죠. 그래서 시바신과 비시누신, 이런 그 이 신을 믿습니다. 다신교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약 십억 명이 믿습니다. 아니, 십억, 십억 정도가 믿는 그런 종교다 그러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이 힌두교하고 불교하고 이슬람교가 이렇게 바로 혼용된 그런, 혼합된 그런 종교 문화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특별히 여러분이 봐야 될 것이 바로 이제 이겁니다. 특별히 봐야 될 것이 여기에 아프리카 쪽입니다. 아프리카. 그래서 여기에 이제 아프리카 쪽에 보면 바로 이제 그 특히 아니 아메리카, 아프리카가 아니라 아메리카, 아메리카 쪽 보면 여기에 뭐가 있어요? 여기에 카톨릭이, 카톨릭이 가 있다는 거죠. 카톨릭. 예. 그래서 이제 카톨릭을 보면 여기에 카톨릭이죠. 여기에 구교가 여기에 이제 서유럽 쪽에 있습니다. 어, 이 사람들이 이제 이쪽으로, 에, 멕시코나 브라질 쪽으로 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것은 뭐냐면 식민지, 식민지 때문에 그래요. 식민지. 그래서 이제 식민지 개척으로 인해서 식민지, 그래서 에, 식민지 개척을 통해서 식민지 에, 개척을 통해서 된다. 식민지 개척을 통해서 이렇게 됐다는 겁니다. 에, 그리고 이제 아프리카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크리스트교, 그 다음에 이슬람교. 그러니까 제국주의가 이렇게 식민지 개척을 하면서 어, 많은 종교가 이렇게 에, 이식되고 또는 이제 그 포교됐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호주 쪽도 마찬가지죠. 전부 다 영국의 식민지이기 때문에 상당히 그럽니다. 근데 러시아 쪽 보시면 이쪽이죠. 요것이 뭐냐? 여기에 그리스 정교회입니다. 그리스 정교회가 가고 있다. 그죠? 그리스 정교회가 가고 있다. 그래서 이 그리스 정교회는 이렇게 가서 실제로 러시아나 이런 데는 다 그리스 정교입니다. 우리가 기독교를 말할 때 그러죠. 에, 그 단일 교파가 있습니다. 단일 교파는 기독교에서는 이제 천주교, 카톨릭이죠. 카톨릭, 카톨릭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에, 정교회도 단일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개신교는 여러 종파가 있죠. 여러 종파. 그래서 여러 종파 하면 뭐예요? 성공회라든가 장로회, 감리교, 침례교, 뭐 루터교회, 뭐 이런 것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을 보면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다. 아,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세계 종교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좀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나라의 종교가 됐든 간에 그 나라의 그 이 정체성이라든가 그리고 그 나라의 국민들 또는 그 지역의 주민들의 일상생활이 이렇게 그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어떤 종교를 차별하고 또 종교를 무시하고 이런 것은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그 부처님 오신 날 서로 자비를 베풀고 평등하고 희망된 그런 세상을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세계 사 대 종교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자세히 하면 좋겠지만 실제로는 지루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정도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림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제 그 공자님이죠. 공자님, 유교하고 관계 있는 공자님, 공자님의 그런 뜻을 받들어서 바로 이제 유교가 나와서 했다, 그죠? 그리고 이것이 이제 힌두교의 이제 시바신입니다. 시바신. 힌두교는 이제 그 마하바라타, 라마야나 같은 그런 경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바신과 비신후신 이렇게 나눠졌죠. 어, 이것이 이제 그 무하마드죠. 이제 쿠란이죠, 쿠란. 예, 쿠란. 경전은 쿠란입니다. 그래서 무함마드에 의해서 육백이십이 년에 이제 이슬람교가 창시됐다. 그래서 메카에서 메디나로 옮기는 그 과정을 우리가 헤지라라 가서 이슬람교의 원년으로 삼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예수님, 예수님, 뭐 잘 아시죠? 예수님. 그래서 이제 일 세기에 바로 이제 그 사랑, 그 다음에 소망, 그죠? 예, 뭐, 그 다음에 이제 믿음, 뭐 이런 걸 강조한 그런, 예, 종교입니다. 그리고, 어, 이것은 이제 바로 이제 불교죠, 불교. 고타마 싯다르타. 그죠? 그래서 이런 게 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조로아스터교가 있는데요. 그것은 이제 사 대 종교는 아니지만, 예, 불교와 유교와 이제 그 뭐야, 기독교, 그 다음에 예, 그 유대교, 그 다음에 이슬람교에 영향을 끼친 것이 바로 조로아스터교입니다. 조로아스터. 이 조로아스터교는 이제 페르시아에서 이제 조로아스터라는 사람, 우리가 그 짜라투스트라라는 사람 있죠. 어, 이 사람에 의해서 창시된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에, 그 아케메네스 페르시아에서 처음으로 생겼고, 이 조로아스터교의 영향을 받은 것이 바로 기독교라든가 이슬람교라든가 유대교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뿌리는 전부 다 페르시아에서 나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에, 그리고 이제 그 조로아스터교의 경전은 아베스타입니다. 아베스타. 그래서 이 정도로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